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국내 제조사의 경우 신차 출시 전에 정보를 숨기는 것과 좀 다르게 쉐보레는 최근부터는 오히려 정보를 공개하고 있죠. 출시 일정을 미리 알려주는데 달라진 쉐보레 행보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는 분위기입니다. 그럼 달라진 트래버스를 만나보시죠. 이 차량이 트래버스인데요. 와, 정말 멋지네요. 먼저 디자인 잠깐 볼까요? 기존 트래버스보다 확실히 세련미가 넘치는데요. 먼저 분리된 디자인은 위쪽에는 디알엘이 있고요. 아래에는 헤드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쉐보레만의 디자인이죠. 보타의 엠블럼을 중심으로 위쪽과 아래가 나눠진 dual port 그릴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굉장히 좀 용맹스럽고 강인한 인상을 볼 수 있는데 이 디자인은 제트 칠십일 오프로드에 특화된 trim인 것을 알 수 있네요. 이 정도의 디자인이라면 여러분 어떠신가요? 트래버스 사실 깔 게 없는 차량이고요. 주행을 해보면 야, 정말 다르구나 이렇게 느낀 차량 중에 한 대는 분명히 트래버스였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지 않았지만 승차감도 정말 일품이었죠. 이천이십삼 년도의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특히 전면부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그릴의 경우 방패처럼 아래쪽으로 진행이 될수록 좀 좁아지죠. 이 디자인이 달라지는 것이죠. 측면부 디자인은 미국의 전형적인 대형급 SUV 디자인입니다. 그럼 이 디자인이 어떤 식으로 달라졌을까요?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출발점이 신형 트랙스라서 트랙스를 bulk up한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지만 소형급과는 다르게 웅장한 맛이 있습니다. 이야, 뭔가 측면부부터 뭔가 다르죠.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자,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오프로드에 특화된 제트 칠십일의 trim인 것 같아요. 측면부에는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는데 C필러를 쭉 치고 올라가는 디자인에 있어서 국내 쏘렌토 차량이 연상됩니다. 전통적으로 미국에 출시되는 에스유브이의 경우 일 열과 이 열 그리고 삼 열이 분리됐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C필러 디자인을 이렇게 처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국내에 출시가 되고 있는 팰리세이드의 경우도 C필러 부분을 분리해 놓았습니다. 측면부입니다. 야, 이 차량은 국내에서 가장 큰 사이즈에 해당되는 미니밴 카니발보다도 훨씬 길잖아요. 실제 도로에서 만난다면 쫙 깔려있는 것 같은 위용이 한마디로 정말 대단한데요. 제트 칠십일 오프로드의 차량도 이 정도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Tail lamp, rear fender를 쭉쭉 치고 들어가는 방향성이 느껴지는 tail lamp의 디자인은 한마디로 강렬합니다. 헤드램프를 확대한 모습인데요. 분리된 디알엘과 아래에는 헤드램프가 제공되고요. 강렬한 격자 무늬의 그릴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를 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알에스 trim의 차량으로 보이네요. 레드 색상, 대표 색상이죠. 레드 색상에 블랙이 더해진 모델은 도심형에 특화된 차량이고 알에스 trim은 국내에서도 선택 비율이 높은 trim입니다.
알에스 trim의 휠입니다. 아, 강렬해요. 블랙 색상의 그릴과 블랙 bowtie, 그리고 강렬한 알에스 레터링은 한마디로 빠져듭니다. 이야, 이 레드 색상과 더해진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어우, 느낌이 너무 달라요. 전체를 블랙으로 처리했고요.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레드 색상이라서 나무의 뿌리가 신경망처럼 쫙 펼쳐지는 것 같은 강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아니 이렇게 느낌이 다르다고? 한 번 더 볼까요? 이 차량이 제트 칠십일의 차량이었고요. 제트 칠십일의 차량의 테일 램프의 느낌은 이랬습니다. 이렇게 다르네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제는 깔 게 없습니다. 이 정도 디자인이라면 팰리세이드와 한판을 붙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십일 인치의 계기판, 십칠 인치의 초대형 인포테인먼트라면 아, 부러움이 없네요. 십칠 인치 정말 대단한 크기죠. 알에스 trim이라서 이렇게 레드 색상을 볼 수가 있고요. 레드 색상의 스티치와 레드 색상의 칼라 포인트 요소들, 이렇게 포인트 요소들을 볼 수 있습니다. 괜찮은데요? 그리고 기어 노브가 사라진 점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는데 어디로 갔을까요? 당연히 스티어링 휠 아래에 전자식 변속 레버 방식으로 적용됩니다. 아, 좋네요. 좋아요. 특히 이렇게 고정을 해놨는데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이렇게 분리하는 것이 당연히 맞는데요. 원형 버튼을 통해서 스피커 볼륨을 조절하거나 음악을 듣다가 전화가 오는 경우 간단하게 한 번 조작만으로도 줄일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은 칭찬해야 되죠. 그리고 터치 방식이라고 해도 자주 사용하는 공조기의 기능들은 고정시켜서 분리해 놓았고요. 운전자와 동승자의 기능도 각각 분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스티어링 휠입니다. 기본 디자인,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실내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워낙 많이 달라졌고요. 이 정도의 실내라면 이제는 여러분의 지갑을 열기에 부족함이 없겠네요. 이 열의 공간입니다. 트래버스의 이 열 공간은 정말 광활합니다. 이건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인데 차량이 정말 큰데요. 이 차량 대비 시트의 자판은 좀 더 커도 될 것 같은데 이 미국 차량은 이 이 열 시트의 자판이 생각보다 좀 작죠. 국산차는 이 자판 크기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안락함 자체로 본다면 아무래도 국산 쪽 차량들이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도 좀 느껴지시죠? legroom은 충분하고요. 특히 삼 열 공간 정말 쾌적합니다. 따라서 삼 열 공간을 중점으로 선택을 하신다면 일억 미만의 차량이라면 국내에서는 팰리세이드 그리고 트래버스의 경쟁력이 충분히 높다는 점이죠. 자, 디자인은 이 정도로 다 보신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이제부터는 해볼만 하겠네요. 최대 출력은 삼백십오 마력을 볼 수가 있고요. 시트의 구성은 여덟 명이 동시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의 용량은 구십팔 큐빅 피트이기 때문에 이천칠백육십사 리터입니다. 자, 두 번째 트림을 보시죠.
엘에스 trim과 엘티 trim, 이 두 trim은 기본형에 해당되고요. 제트 칠십일 trim은 오프로드에 특화된 trim입니다. 오프로드에서 뭐 경사진 지형이나 장애물을 넘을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는 좀 특화된 차량입니다. 특히 범퍼부 하단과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개선된 접근 각도로 재설계가 되었죠. 이 전면부 범퍼 부분이 좀 다르고요. 알루미늄 skid plate 그리고 all-terrain 타이어를 포함한 십팔 인치의 휠과 견인고리 등이 특화된 차량입니다. 알에스 trim은 확실히 좀 더 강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오프로드에 특화된 trim 자체가 제트 칠십일이라면 알에스 trim은 도심에서 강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색상은 일곱 가지 색상이고요. 펄이 들어간 화이트 색상 계열, 그리고 기본 화이트 색상입니다. 블랙 색상이고요. 그리고 강렬한 레드 색상입니다. 기본 색상에 해당되는 이 그레이 색상은 사무용으로 쓰기도 좋고요. 사업자라면 제격인 색상이죠. 브라운 컬러입니다. 진중한 느낌이에요. 지금 같은 계절에 잘 어울리는 블루 색상인데요. 굉장히 오묘한 느낌입니다. 드디어 트래버스가 뭐 외부 디자인뿐만 아니라 그토록 원했던 실내 디자인까지 완전히 달라지면서 아, 이제는 정말 해볼만 할 것 같아요. 단 가격이 문제겠죠. 기존 트래버스는 구형 디자인의 가격도 수입차라는 한계로 인해서 받기 때문에 국내에서 팰리세이드와 제대로 경쟁하기 힘들었습니다. 여기에 구식인 실내는 트래버스의 기본기가 정말 뛰어나다는 점을 알고 있어도 국내 소비자 입장에서는 지갑을 열기가 쉽지 않았죠. 완전히 달라진 트래버스의 실내 공간, 외부 디자인, 그리고 상품성까지 따져본다면 이제는 팰리세이드와 충분히 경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함께 알려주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